녹화 시작했습니다.
문제 내용부터 설명해 주자면은 여기 있는 이 물체에다가 공기를 이렇게 집어 넣어가지고 기존에 가라앉았던 이 물체가 이렇게 뜨게 만들도록 하는 건데, 공기를 얼마나 집어넣어야 요 밀도가 충분히 작아지면서 뜰 수 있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건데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처음에 얘 지금 부피가 V라고 나와 있고 요 겉에 처음 요 문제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요 금속 질량이 M인 금속을 얇게 편 후에 가공을 해가지고 상자를 만들었대. 그러면 요 상자 자체의 무게가 M인 거잖아. 그러면은 일단 요 아래로 가해지는 중력의 힘을 계산하려면은 요 물체의 전체 무게, 아니 그 전체 질량부터 구해야겠지. 근데 요 전체 질량이 여기 안에 그 물이 차 있다고 했잖아. 근데 여기 물의 그 밀도가 로라고 돼 있어. 그럼 얘 전체 질량이 M 플러스 로 곱하기 여기 부피가 되겠지. 그래서 요게 G만큼 아래 방향으로 힘이 작용되고 이제 요 위로 부력, 그래가지고 로 곱하기 G 곱하기 요 잠긴 부피 V 추가로 이렇게 수직항력이 작용을 하면서 지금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건데, 이제 수직항력을 0으로 만들고 얘를 이제 줄여야 되는 거지. 이렇게 뜨겠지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구하면 되는 건데, 처음에 요 공기를 넣는 부피를 V0라고 할 거고 공기를 넣고 남은 요 부피를 V1이라고 할 거야. 그러면 일단은 V0 플러스 V1은 V겠지. 일단 이거부터 써주고 시작을 하자. 그러면은 일단 얘 전체의 무게를 아까처럼 똑같이 구해야 되는데, 그러면은 M, 그래도 겉에 테두리 M이고, 그리고 지금 공기는 밀도가 0이라고 문제에 적혀 있단 말이야. 얘는 신경 안 써도 돼. 그래가지고 요 밀도 로인 요것만 신경을 써주게 되면은 로 V1 해가지고 여기 G 곱해주면은 이게 아래로 작용하는 힘이 되고, 아까랑 그 부피가 똑같지. 밀도도 똑같고 유체의 밀도도 똑같고, 그래가지고 얘랑 마찬가지로 요 위로 작용하는 부력은 로 GV가 되고, 지금 얘 힘이 더 커야지 뜨는 거잖아. 그래가지고 최종적인 식은 M 플러스 로 V1의 G가 로 GV보다 작으면 돼. 그래가지고 얘를 지금 전개한 다음에 이항을 하면은 이라는 식이 나오거든. 근데 아까 요 식에서 봤듯이 요 V 빼기 V1은 V0가 나온단 말이야. 그다음에 요걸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문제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mg가 rho g v0보다 작아야 돼. 그래가지고 지금 문제에서는 v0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얘를 이렇게 약분을 하고 넘기면은 v0는 최소 요 유체 밀도분의 저 겉에 질량이 돼야 된다.
여긴 안 쉬운 것 같아. 여기는 무조건 쉬워요.